가수 세븐과 결혼한 배우 이다해는 어머니와 시어머니에게 다이아몬드 반지를 선물하며 따뜻한 마음과 함께 한국에서 부모의 날을 기념했습니다. 이다해는 5월 8일 인스타그램에 특별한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엄마, 시어머니를 위한 커플템 하나 더라는 글과 함께 어버이날 해시태그를 달았습니다. 게시물에는 두 어머니가 반짝이는 새 반지를 보며 행복하게 손을 흔들고 감탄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영상에는 아버지가 이 반지는 마음대로 쓰세요라는 메시지가 적힌 봉투를 들고 있는 모습이 담겨 축하 분위기에 따뜻하고 유머러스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이다해는 과감하게 아버지에게 이거 마음대로 하세요라고 말한 후 아빠, 좀 건방지게 굴어서 미안해요라고 장난스럽게 사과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또한 가족들이 어버이날과 생일 파티를 케이크 하나로 효율적으로 진행했다고 언급하며 실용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파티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모두 사랑해요라는 말로 메시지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다해와 세븐은 약 8년간의 열애 끝에 2023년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팬들에게 행복한 가정생활을 자주 공개.